자, 이번 시간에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브레인스토밍을 했습니다. 그죠? 추워서 <laughs> 브레인스토밍을 했는데 내가 조별로 하는 걸 보면은 그 조별로 이 레벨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주제를 줄 거예요. 주는데 어느 정도 레벨이 비슷하게끔 올라와야 됩니다. 비슷하게끔이 아니고 저 top 수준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에 관해서 간단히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벼과학을 공부를 하면서 지금 2예요. 1이 아니고 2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1에서 배운 기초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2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걸 산업화할 수 있을까 하는 게 주 타깃입니다. 근데 그게 백그라운드가 다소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장 핵심이 벼 일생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꿰뚫고 있어야 돼요. 그럼 벼 일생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첫 번째는 농기계들이 투입이 돼야 된다. 그 기계가 어떤 기계가 있죠? 트랙터가 있을 것이고, 파종기나 이앙기가 있어야 될 것이고, 그죠? 그 다음에 제초기라든지 또는 농약 살포기가 있어야 될 거예요. 그 다음 나중에 이제 수확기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벼가 그냥 자라지 않는다. 뭘 줘야 된다. 물 관리가 필수적이다. 그죠? 물은 감수분열기 때 가장 많이 필요를 한다. 밤낮 온도차가 지나치게 크기 때문에 저온 피해를 입을 수 있다. 그래서 이삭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을 수가 있다. 이삭은 유수 형성기 때 만들어지지만 이게 나달로 제대로 등숙이 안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수분 수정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감수분열기에는 물을 충분히 한 7cm까지 심수 관리를 해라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물 관리에 관한 아이템도 있을 것이고, 시비 비료에 관한 아이템도 있을 것이고, 농기계에 관한 아이템도 있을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이걸 이제 탈곡기로 수확만 했다고 끝나는 것이냐, 그게 아니더라, 그죠? 탈곡하고 나서 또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죠. 뭐가 있죠? 이걸 수분을 어느 정도에서 수확을 할 것인가 결정되면, 그럼 RPC로 갈 것이냐, 아니면 내가 그냥 가정에서 집에서 뭐 도로에 널어 말릴 것이냐, 아니면 창고에 두고 말릴 것이냐, 가정용 RPC를 소형 건조기를 활용할 것인가 등등에 관한 구체적인 안이 나와야 되겠다. 그 안이 지금 없어요.
그래서 수확 후 관리에서 결국 핵심은 소비자분들이 찾는 것은 뭐다? 밥맛 좋은 쌀을 원한다. 그럼 밥맛 좋은 쌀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완전미율이 높아야 된다. 그럼 요거 핵심은 뭐예요? 결국은 유수 형성기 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그럼 시비를, 추비를 언제 할 것이냐? 유수 형성기 때 할 거냐? 아니면 출수 전 15일에서 20일 사이에 약간 늦출 것이냐 하는 데 대한 부분도 있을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미질이라고 하는 것은 외형상, 외관상으로 보면 완전미율이 높아야 된다는 것은 결국은 뭐예요? 사락이라든지 금간살 이런 것들이 또는 사미, 죽은 쌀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또 다른 형태의 쌀, 또 병든 것, 또는 그 소위 병증이 있는 그런 것들, 아니면 충들이 흡접한 그런 흔적이 없는 완전한 형태의 정상적인 쌀의 형태를 가진 것이 95% 이상은 되어야 된다. 그게 완전미에 갖춰야 될 기본 요건입니다. 고품질 쌀이 완전미의 측면에서 보면 그러하다. 그 다음에 소비자분들이 찾으시는 것은 뭐냐? 영양적인 것은 과거였다. 지금 반찬이나 다른 걸 통해서 영양을 너무 많이 섭취하기 때문에 쌀에서 굳이 섭취할 필요가 없다. 반찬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러면 백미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백미에서는 밥맛인데 그게 결국은 단백질 함량이 적어야 된다. 과거에는 6.5%였는데 지금 6.2%까지 얘기를 할 정도로 밥맛은 단백질 함량이 적은 것이 유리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밥맛을 결정하는 가장 그 단백질 함량을 결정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인은 뭐다? 결국은 질소 시비다. 질소 비리를 줄여야 된다. 그럼 질소 비리를 기비부터 줄일 것이냐 아니면 추비에서 줄일 것이냐. 여기 핵심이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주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나 소규모적으로, 그러니까 경제적 이익만 생각했을 때는 그러한데, 국가적인 공익적인 차원에서 얘기해 보면 또 얘기가 달라진다. 국가 공익적인 차원에서는 뭡니까? 가장 핵심은 <coughs> 환경 보호죠. 그죠? 그리고 지금 담수를 통해서 발생하는 메탄 발생을 어떻게 줄일 수 있는가 하는 게 또 하나의 과제다. 그 다음에 이제 시골에 우리가 논에 가면은 정서적으로 정서 함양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들. 그러니까 생물종을 다양하고 도시민들이 찾았을 때, 야, 정말 시골이 멋지구나, 시골이구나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줘야 되겠다. 그게 뭡니까? 농촌의 어메니티, 그런 무한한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까지. 그래서 거기서 1박 2일 또는 2박 3일 휴식을 하고 싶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체험농장도 될 수가 있고, 그죠? 쉼터를 제공할 수도 있다. 거기에서 부가적으로 우리가 농산물 가공업이라든지 가공되지 않았더라도 농산물을 도시민과 직거래할 수 있는 그러한 것까지 연결이 될 수 있다. 이거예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자, 여기까지 일단 하고, 그러면 이제 내가 수확을 했어. 수확을 하고 RPC를 바로 산물 수매를 할 거냐, 아니면 가공을 해서 내가 경제적 수익을 더 취할 거냐. 그럼 가공을 한다면 뭘 할 거냐? 그냥 아주 심플한 게 뭐예요? 떡이죠. 그 다음 막걸리죠. 그렇잖아. 아니면 내가 과자를 만들 거냐? 뭐 스낵이죠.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할 거냐 등등에 관한. 그러면 쌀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한 품종, 우리가 예를 들어서 추청배다, 아니면 동진배다, 아니면 영호진미다, 이런 아주 일반적인 쌀, 일반 미죠, 고품질미라고 하는 일반미 말고 칼라가 들어가 있는 소위 안토시아닌이라든지 가바 폴리페놀 성분이 많은 기능성으로 갈 거냐, 아니면 쌀국수를 만들 거냐를 통해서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쪽으로 갈 거냐 하는 그런 거죠. 그렇게 했을 때 과연 우리가 메뉴, 그러니까 쌀국수 또는 쌀라면도 나올 수는 있겠죠. 쌀라면은 건강이라고 <laughs> 이야기하기는 하지만 아무튼 어쨌든 가공산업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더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런 것들을 찾아야 된다. 그러면 가장 핵심적으로 어느 지역에 할 거냐? 그 몇 명이서 할 거냐? 초기 자본은 얼마를 투자를 할 거냐? 그러면 면적은 얼마를 할 거냐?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계획서에 담겨야 돼요. 그럼 지금은 GPT 같은 걸 활용하면은 여러분들 일반 계획서는 5분 만에 다 만들어내요. 컴퓨터 넣어가지고, 자, 영농 설계해가지고 벼를 이용한 가공산업을 왜 관해서 GPT 네가 좀 해달라 하면 AI가 지가 해주지. 5분 만에 다 해.
그건 독창성, 창의성이 없어. 그건 기계에 의존하는 거지. 지금까지 나와 있는 그러한 것들도 또 발전을 할 수도 있지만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것보다는, 일반화된 것보다는 여러분들의 독창성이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대기업들에서 하지 않는, 크지만 왜 그래야 되냐면 대기업들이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경쟁이 안 돼. 첫째, 가격 경쟁이 안 된다는 거예요. 될 수가 없어요. 차라리 대기업에 입사해서 그럼 샐러리맨으로 사는 게 낫지. 그럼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겠다 하는 것은 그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블루오션을 찾느냐. 블루오션 자체를 찾기도 힘들지만 뭐 과욕을 부려서 잘못하면은 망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블루오션에는 미치지 못할지 몰라도 틈새 시장이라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이게 지금은 틈새 시장이지만 이게 규모화되고 커지고 이것이 진짜 블루오션으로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것까지도 될 수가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조를 나누어서 진행을 할 건데, 내가 보면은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그냥 소위 같이 묻어가는 학생이 있어. 그 학생에 관해서는 그 답안을 받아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A 학점이 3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A 학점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실습을 완벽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충 뭐 어떻게 시간만 때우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발전도 없을 뿐더러 의미가 없다. 대학에 등록금 투자하는 것과 내 시간 투자하는 것 모든 것이 여기 올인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성과를 얻어내지 못하면 뭐 대학 다닐 의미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어떤 가치를 창출할 것인가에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